북한도 미국 도널드 트럼프 차기 정권의 대북 정책 동향 파악에 나섰습니다. 대미 외교라인 핵심 당국자인 최선희 외무성 미국 국장이 미국 측과의 비공식 만남을 위해 유럽행에 올랐습니다. 서봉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 교도통신은 최선희 국장이 스위스 제네바로 건너가 미국 전문가들과 만나기 위해 우선 중국 베이징을 경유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을 인용해 최 국장이 비공식 대화를 갖고 북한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북한 외무성 미국 부국장과 북핵 6자회담 북한 측 차석 대표로 활동해온 최 국장은 지난달 전임 미국 국장이던 한성렬 국장이 외무성 부상으로 승진한 후 후임을 맡았습니다. 미국 측에서는 존스홉킨스대 한미연구소의 북한 전문 웹사이트 38노스 운영자인 조엘 위트 연구원이 대표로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위트 연구원은 과거 미 국무부에서 북한 담당관을 맡았습니다. 북한이 미국 쪽 인사들과 접촉하는 것은 지난 8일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처음입니다. 트럼프 차기 정부 동향 파악이 목적으로 보입니다. 최 국장과 위트 연구원은 최 국장이 부국장 시절이던 지난 2012년에도 싱가포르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봅니다. 그 화성수포 이것은 그.
북한은 아직 미국 대선 결과에 대해 공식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태. 앞서 북한과 미국은 미국 대선 이전인 지난달 중순 말레이시아에서 만나 차기 정부에서 다룰 대북 이슈를 논의했습니다. YTN 서봉국입니다.